이십 대 여성이 퇴근길에 실종됐고 일주일 넘게 감감무소식이다. 지난달 이십칠일 김가을씨 이십사가 오후 아홉 시 삼십 분을 기점으로 서울 강서구 지하철 구 호선 가양역 인근에서 사라졌다. 현재까지 파악된 김가을씨의 마지막 방문지는 서울 강남의 한 미용실이다. 김가을씨는 실종 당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파마하자마자 비바람 맞고 십삼만 원 증발. 역시 강남은 눈 뜨고 코 베이는 동네라고 썼다. 경찰에 따르면 김가을씨는 미용실을 나온 뒤 가양역 인근에서 마지막으로 목격됐고 이후 행적이 확인되지 않고 있다. 김가을씨의 언니는 조선닷컴의 동생 회사가 강남에 있는데 유월 이십칠일 퇴근하고 미용실에 다녀온다고 했다. 머리하고 에스엔에스, 소셜미디어에 인증 사진을 올렸고 오후 아홉 시 삼십 분까지 연락이 됐다. 밥 먹었냐고 했더니 답장도 없고 갑자기 전화도 안 받더라. 동생 친구들에게도 물어보니 아홉 시 삼십 분까지만 연락이 됐다고 하더라라고 설명했다. 실종자의 일일구 신고 전화. 김가을씨가 실종된 당일 의심스러운 일일구 신고 전화가 있었다. 가족들이 실종 신고를 하기 전인 오후 열한 시쯤 가을씨의 강서구 자택에 구급차가 도착했다. 김가을씨가 백십구의 언니가 쓰러질 것 같다라는 신고를 직접 했다는 것. 가을씨의 언니는 백십구 구조대가 제가 괜찮은 것을 확인하고 돌아갔다라고 전했다. 김가을씨는 백육십삼 센티미터 키의 마른 체형이며 실종 당일 베이지색 상의에 검은색 바지를 입고 있었고 레인부츠를 신었다.
검정색 쇼컷 헤어스타일에 왼쪽 팔에는 타투가 있다. 김가을씨를 목격한 사람은 공일공 팔칠구일 칠삼오육으로 연락하면 된다. 도혜민 기자, 하이민, 두의 퍼프포스트. 케야.